할렐루야! 할렐루야! 지금 빛을 볼수 있습니다. 지금 맹인의 눈이 열렸습니다. 맹인의 눈이 열렸습니다. 맹인의 눈이 팝 열렸습니다. 열렸습니다. 할렐루야! 지금 맹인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내 주께서 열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보혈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입니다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건넵니다. 우리 어린 양께서 치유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Yes, my son. e s my son. The Lord has opened blind eyes. 주님께서 지금 맹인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저를 따라주십시오. 저를 바라봐주십시오. 저를 보십시오. 저를 만져보세요. 눈을 열어주십시오. 이 사람은 완전한 맹인이었습니다. 완전히, 완전한 맹인이었습니다. 이 사람, 이분이 앞을 바라본 모습이 완전한 맹인이었던 사람의 모습입니다. 지금 통역을 도와주십시오.

천주님께서 저를 도와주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주님의 임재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왔습니까 주님께서 저에게 있던 그악 아, 저에게 그 있던 악마로 부, 악마를 채 가시는 것을 느꼈습니다. 제 곁에 있던 그 악마가 악마를 채 가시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탄을 건, 그 사탄으로부터 저를 건지신 것을 느꼈습니다. 만약 아, 들으신다면 말씀해 주십시오 yeah. 저기 보십시오 Halleluia. 저기 보십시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아들을 보십시오 왜 울고 계세요 왜 울고 계십니까 and Aliyah. And Aliyah 카메라 감독 여기 와 주십시오 왜 울고 I 계세요 어릴 때부터 청각장애이셨습니까 근데 이제 들립니다. 할렐루야. 어릴 때부터 청극장에오셨던 분의 귀가 열렸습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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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릴 때부터 청각장애였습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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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어릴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저의 태어날 때부터 청갑장이 셨습니다렐루야 누군가 지금 휠체어에서부터 일어나 걸어왔습니다. 누군가 지금 휠체어에서부터 걸어 나왔습니다. 할렐루야내 네, 주여. 지금 이성분을 불고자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휠체어에서부터 일어나 걸어 나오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지금 누군가가 휠체어에서부터 걸어 나왔습니다. 누가 지금 휠체어에서부터 걸어 나왔습니다. 누가 가 지금 일어났습니다. 하늘 루야 지금 불구자가 일어나 걸었습니다. 내 네, 주여. 내 네, 주여. 지금 누가 일어났습니다. 내 네, 주여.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감사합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의 보혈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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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보혈입니다. 예수님 의 보혈의 권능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입니다.